오늘 차박은 어딘지도 모르고 무작정 출발을 해서 홍천으로 차박 가는 길에 배가 고파서 어, 울진 대게 딱지장 김밥을 하나 샀어요. 먹으면서 가려고. 그 홍천에서 맥주 파티를 한대요. 그쪽으로 지금 겸사겸사 만나러 갑니다. <laughs> 차박을 겸해서 와서 귀농인의 집을 한번 보고 동네가 어떤지도 한번 살펴보고 그러려고 내려왔는데 어, 동네도 마음에 들고 차박을 다니다 보니까 별거 다 하고 다녀요. <laughs> 여기 오니까 저기 플랜카드 있네요. 홍천강 별빛 음악 맥주 축제. 저는 거기 이장님을 만나서 물 한 병, 핫도그 하나 <laughs> 얻어먹고 돌아보고 그리고 가려고요. 네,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차박지로 갑니다. 구명조끼 빌려주는 분들하고 지금 대화를 하고 왔는데 지금 다 철수시키고 있대요. 오늘 저녁에 비가 많이 온다고 계속 문자가 와가지고 철수시키고 있고, 이 위에 텐트하고 좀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이제 며칠씩 있을 사람들 있는 거라고. 그래서 강가는 그냥 차 대놓고 내려가서 놀다 오라고. 백 밀리미터만 오면은 여기가 꽉 찬대요, 물이. 알려준 자리에 한번 가서 어, 보, 보고 아니면 다시 이쪽으로 와야 될 것 같아요. 비가 안 오면 여기 있으면 너무 좋을 텐데 비가 와서 안 되겠고, 아쉬운 대로 차를 여기다 이렇게 댔는데.
여기서 자요. 그리고 이거 열고서 들락거리면 되잖아.
아니, 아니 우리가 쳐놓은 건데 하룻밤 잔다면 여기서 있어도 된다.
예. 비 오면 볼만 하겠네 여기. <laughs> 쓰레기 주는 집게 있어요? 아니 제 주변에 쓰레기 있어서 치우려고.
아, 그래.
여기다 버려도 되죠?
예.
여기 있습니다. 집게. 치워서 깨끗하니까 기분 좋으네요. 발 좀 한번 씻고 와야 되겠다. 옛날 라면땅 한번 드셔보세요.
아, 예. 아이, 감사합니다.
아유, 추억으로 잠기는구나.
이거 기, 이거 귀하게 구했어요.
예, 그러네.
아, 그러니까 아무데도 없죠.
아무데나 없어요.
뽀빠이.
뽀빠이. 어, 비 온다. 빨리 발 닦고 가야지. 이렇게. 안녕하세요. 그냥, 그냥 놀러 왔어요.
아, 아, 여기도 방으로 꾸며놓으셨구나. 아씨, 다슬기 잡으러 왔더니 비가 오네.
지금 잡으면 되죠?
지금?
네. 혼자 오셨어요?
아니요, 같이.
아, 시간이 일곱 시가 다 됐네. 지금 선풍기 두 대를 저는 어지간하면은 막 삼 단 이렇게 안 틀거든요. 많이 세게 틀어야 이 단 이렇게 트는데, 뭐 후덥지근 더워가지고 삼 단으로 틀었더니 소리가 요란해. 오늘 날씨가 덜 더울 것 같아서 나왔거든요. 나왔는데 이 덥긴 더워요. <laughs> 바람 한 점 없잖아요. 지금 풀들이 하나도 안 움직여. 백 밀리미터가 온다고 여기 막 지금 홍천에 계속 문자 오고 안내 문자 오는데, 안내 요원들하고도 한참 얘기하고 그랬는데, 뭐 여기 있으면은 여기는 안전하겠죠. 이따가 이제 비가 좀 쏟아지면은 좀 덜 더울래나. 어우, 지금 많이 더워요. 창문 열어놔도 열어놓으나 마나고 암막 가리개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 사람들이 있으니까. 없어도 해야 되겠지만 없으면 더 해야지 또. 벌러지 따라 들어왔다. 난 못 살아 진짜. 방아깨비 들어왔어요. 방아깨비. 방아깨비가 따라 들어왔어. 야, 너 어디 갔냐?
어? 금방 어디로 가버렸네? 오늘 저녁에는 오징어 초무침 해 먹으려고요. 이 상이 예전에 몇 년 전에 부산을 갔는데 바닷가 옆에 그 수산물 판매하는 데가 있었어요. 거기 가서 먹는데 이런 상에다가 그때 너무 재밌었거든요. 그 뒤에 이 상을 샀는데 사실 집에서는 쓸 일이 없더라고요. 그 생각이 나서 한번 꺼내봤어요. 작은 아이가 그 상을 들고 오는데 너무 귀여웠어. 오이 있으니까 오이 양파 넣고 초무침을 해서 먹으려고요. 고추장을 더 넣어야 되려나 보다. 집에서 초고추장을 만들어 왔어요. 고추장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조금만 넣어야 되겠다. 어디 한번 맛 좀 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초고추장을 많이 안 넣어서 색깔이 좀 허옇기는 하는데 매울까봐 많이 못 넣었어요. 음, 레트로 선풍기예요. 너무 귀엽죠? 맛있는데 좀 맵다. 내일 낮에 이십구 도. 아우, 차 안에서는 이십구 도라도 덥더라고요. 내일이 이십구 도가 아니고 수요일 날이 이십구 도. 먹고 누워있다가 일어났더니 아홉 시가 넘었어요. 어우, 지금도 붙었다. 오, 오, 또 떨어졌다. 아이, 자석 다 없어지네.
비가 와서 벌레가 덜하나? 아, 오지마. 얘들 이렇게 열일 안 해도 될 것 같아. 일단씩만 놓고 있자. 얘들 셋 다. 자, 이거 홍천에 어디가 좋을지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자야 되겠어요. 시간이 지금 열 시가 됐는데 살펴보고 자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여기 그냥 있을지 움직여야 될지, 비는 막 엄청 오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차박지 좋은 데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지. 내일 만나겠습니다. 안녕. 밤에 비가 별로 안 오더라고요. 어, 물도 뭐 별로 안 찼네. 지금도 비가 오나? 한번 나가봐야 되겠다. 비가 얼마나 올지 살펴보고 저 밑으로 내려갈까 봐요. 한번, 한번 돌아보고 와야 되겠다. 그나마 저기 푸세식 화장실이 있어서 여기서 사람들이 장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저기로 내려가 봐야 되겠다. 홍천은 어제 제가 오면서 보니까 물이 있는 곳에는 구명조끼를 다 이렇게 무료 대여해 주더라고요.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정리하고 밑으로 내려가야 되겠어요. 오늘도 비는 별로 안 올 것 같아. 이쪽으로 이사 왔어요. 여기가 물은 저쪽보다 깊지 않은데 한가치고 훨씬 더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 위에 있다가 여기 오니까 좋아요. 남자분이 막 어저께 다슬기 잡는다고 옷을 다 벗고 막 <laughs> 다니고 그래서 신경이 좀 쓰였어요. 지난번에 비 많이 왔을 때 여기 다 찼었대요. 저 밤에 비 오는 소리 들리나 하고 유심히 몇 번을 들었는데 이슬비 오는 거야 지금도. 아침을 먹어야 되겠네요. 오늘 아침에는 베이글에다가 두유에다가 블루베리를 넣었어요. 블루베리 넣어가지고 시원하게 먹을 수 있게 얼음도 싸가지고 오고, 그래서 오늘은 베이글에다가 두유하고 먹을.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이런 곳에서 아침을 먹고 있습니다. 저쪽에는 구름이 산에 내려앉았어요. 지금 일곱 시 삼십오 분인데 날씨가 흐려가지고 아까 여기 백로들이 많았었는데 내가 오니까 갔나 보다. 이장님을 만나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희가 얼마나 무모하게 다녔는지를 알겠는 거예요. 이전에 다녔을 때 여주에서 계약하고 해지하고 뭐 이런 과정들이 얼마나 모르고 멍청하게 다녔는지 몰라. 그냥 다 내 맘 같은 줄 알고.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잠깐 얘기 들었는데도 그게 아니더라고. 사실 우리가 시골에 가서 살으려고 했던 이유는 물론 남편이 전에 시골에 대한 로망도 있기도 했지만 남편이 전립선암 수술을 했어요.
기왕이면 공기 좋은 데 가서 살게 해주자, 그런 마음으로 여주도 오케이를 했던 거였거든요, 제가. 그러지 않았으면 뭐 오케이 하기가 쉽지 않았지. 그래서 오케이를 했는데 집이 안 팔려가지고 집도 안 팔리고 전세도 나가지도 않고 월세도 안 나가고 막 이래가지고 못 갔잖아요. 계약금만 떼고. 그러니까 이제 남편도 더는 시골에 가서 산다는 생각을 안 했어요. 못 하는 거지. 그래서 둘이 얘기하면은 한 달 살이를 할까, 뭐 일 년 살이를 할까, 이런 얘기를 했었고, 그러다가 얼마 전에 오 년이 돼가지고 완치 판정을 받았어요. 완치 판정을 받았다고 해도 다 쌍난 거는 아니잖아요. 그 관리를 잘해서 유지를 하고 있는 거지. 수술했을 때 상태를 유지를 하는 거지. 남자분들은 전립선암 검사를 꼭 해보세요. 아무 증상이 없어요, 그거는. 그 우리 남편 같은 경우는 이 기였어요. 그것도 우연히 그 다니던 비뇨기과 의사가 바뀌는 바람에 그 의사가 검사 한번 해보시라고 해갖고 검사를 했는데 그게 발견이 된 거예요. 일단 큰 병원 가라면 놀래잖아요. 이 대학병원에서 이 대학병원으로 옮겼어요. 그 명의가 있는 대학병원으로. 갖고 수술을 하고 얼마 전에 칠월 달에 오 년 완치 판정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늘 신경을 지금도 쓰고 있고, 그래서 가급적이면 편하게 공기 좋은 데서 살게 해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여주를 했던 거고, 애를 쓰고 신경을 쓰고 이제 이랬기 때문에 만나는 사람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래처에도 얘기를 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도 얘기를 하고, 여러 명이 암이 발견됐어요. 검사하고. 다들 모르고 지내는 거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검사를 꼭 해보세요. 아니면 너무 감사하고, 만약에 기라고 하면은 조금 더 일찍 발견했으니까 좋고, 가족들이 조금 그랬을 때 제가 했던 말이 있어요. 아빠가 이기니까 얼마나 다행이냐. 삼 기였으면 지금 엄마가 머리가 복잡할 거고, 사 기였으면 초상집이다. 근데 이기니까 얼마나 다행이냐. 제가 이제 그러면서 이렇게 제 자신한테 하는 얘기죠. 추스렸거든요. 제가 그때 직장 다닐 때 직장 다니면서 제가 다른 사람은 막 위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막 이러면서 정작 아이들한테 말을 하지만 제가 저한테 하는 얘기인 거죠. 올리미님들, 남성분들은 가서 검사 안 하신 분들은 해보시고요. 여성분들은 남편을 검사 시켜보세요. 저희 가까운 지인은 삼 기 나왔어요. 또 그 지인의 동생은 사기가 나왔어. 모르고 살았던 거야. 그리고 최근에는, 최근에 이제 또, 어, 아주 가까운 지인이 그런 병원에서 큰 병원을 가보라 그랬대요. 다니던 비뇨기과에서 검사를 했는데 다행히 암은 아니더라고요. 주변에서 여러 사람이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검사해 보세요. 저희는 그래서 시골을 더 가려고 했던 거였거든요. 그것도 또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지금 이제 뭐 일 년 살기 이거는 되면 감사하고 뭐 안 돼도 어쩔 수 없고, 결론은 이게 진행이 되면 저만 오게 생겼어요. 저만 오죠 뭐. 그럼 따라오겠지. 하는 일이 있어서 움직이기가 쉽지 않은데 진짜 소리 없이 이슬비가 내리고 있어. 가만히 누워서 여기를 바라다 보니까 너무 편안한 거예요. 어, 꽃이 다 시들었네. 가서 물 좀 넣어주고 싱싱한 거를 좀 갖다가 다시 해야 되려나 보다. 가서 꽃은 따와야 되겠다. 여기가 무서워서 아까 <laughs> 내려올까 말까 망설였는데 사실은 올라갈 때가 더 부담이다. 아우, 잘생긴 반봉이 약간 삐뚤어졌네. <laughs> 살짝 기울어졌네. 오늘 날씨가 비가 와서 안 더워가지고 어, 내가 좋아하는 꽃잔디다. 와, 쟤네들은 계속 피고 지고 해요. 과하지 않고 소박하게. 여기가 고조암교네요. 근데 이 동네는 남노일. 여기서 팔봉산 관광지가 십 킬로미터 가는구나. 십 점 삼 킬로미터. 꽃병이 있으니까 또 어, 괜찮은데? 저 가는 데마다 거기 있는 걸로 이렇게 미안하지만. 이쁘죠? 얼음 빙수 해 먹으려고요. 여기서는 얼음을 가를 수가 없잖아. 다른 건 없으니까 파인애플을 좀 넣고 내 맘대로. <laughs> 예전에 누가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얼음을. 근데 이제 지금 과일이 다르죠. 그 사람은 수박, 참외 뭐 이제 이런 걸 넣고 미숫가루 넣고 얼음을 빙수처럼 갈지 않고 이렇게 그냥 했더라고요. 몇 년 됐는데 처음으로 해보는 거예요. 저 이거 빙수팥 집에서 만들었어요. 아주 달지 않게 적당히 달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해서 한 그릇 줬는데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요. 근데 미숫가루 넣고 이제 거긴 좀 더 달달하게 한 것 같아. 저는 이렇게 해서 먹으렵니다. 뭐 이렇게 해서 먹는 수밖에 없어. <laughs> 빙수 엄청 달잖아요. 이거 하나도 안 달아요. <laughs> 어제 산 꿀을 좀 넣어야 되겠어요. 꿀 넣으면 되겠다. 녹았을래나? 훨씬 낫네요. <laughs> 어디 먹어봅시다. 잘 먹겠습니다. 꿀 두 숟가락 더 넣었다고 맛이 완전 달라요. 의자 괜히 폈네. 바깥에서 먹을까 하고 폈거든요. 근데 안에가 더 시원해요. 왜? 선풍기를 세 대를 틀어놨으니까. 선풍기를 끄고 물속에 좀 들어가려고요. 여기까지 왔는데 물속에 안 들어가면 서운하니까 물속에서 놀다가 더 있게 되면 더 있고. 신발도 뒤로 신고. 여긴 깊은 데가 없나? 저 안에는 깊을 것 같은데. 오, 정말 물고기가 꽤 많아요. 진짜 많아요. 물속에서 볼 수 있는 것, 그거 액세서리 다 있는데 이렇게 있으리라고는 생각도 못 해가지고 안 가져왔거든요. 아우, 가져올걸. 한 번 더 와야 되겠네, 여기를. 물속에서 보면 더 잘 보일 텐데. 오, 쟤는 크다.
내가 물고기를 쫓네, 움직여가지고. 여기가 얘네들 노는 데인가 봐요. 여기, 여기가 유난히 많네. 다음에 올 때는 모자 챙 큰 거 하고 다 갖고 오겠습니다. 냉커피 만들어 가지고 다 먹어야 되겠다. 오, 얼음. 음, 향기 좋다. 오, 들어가는 거 봐. <laughs> 물속에도 들어가고 비도 맞고 별거 별거 다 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예, 꽃도 데리고 갑니다. <laughs>